네, 이 환자분 제가 오월 이십사일 날 치료를 했고요. 오늘은 칠월 십구일인데, 예, 그동안에 어, 이제 새로운 symptom은 다리가 많이 붓고 이명이 심해서 요즘은 좀 힘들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환자분의 증세를 중심으로 어, 치료를 시작을 했는데 증세 이외에도 여러 가지 좀 찾아진 부분들이 있습니다. 제일 먼저 찾아진 것이 바로 이렇게 양쪽 귀에 이렇게 제가 빨간 점에다가 가운데 까맣게 이렇게 붙여놨는데 바로 이 부분이 달팽이관 안에 어떠한 손상을 입어서 이명이 생긴 부분이라고 나왔고요. 어, 제가 지금 읽어드리겠습니다. 귀 울음, 이명, 초기 증세 중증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유는 holographic energy vibration 이라고 나왔는데 어, holographic이라 하는 것은 사실은 spiritual field를 말합니다. spiritual한 어떠한 영적인 그러한 주파수의 공격을 받아서 귀울음이 생긴 부분이다 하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치료를 마쳤고요. 치료를 하기 전에는 물론 모든 생체 파동이 막혀 있었는데 치료를 마치고 막혔던 생체 파동이 회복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뇌 고막, 아, 이의 내이, 속귀의 고막과 달팽이관에 그런 그 이상한 주파수 공격을 당해서 귀에 울음이 생겼다 하고 나왔고요. 이분이 이번에 저한테 이러한 증세를 얘기를 해주셨는데 사실은 사월부터 미세하게 귀 울음이 시작됐다 하고 나오네요. 뇌파를 판독했을 때 이 귀울음의 증세는 사월부터 시작이 됐었는데 그때는 한 사 초 정도 잠깐 잠깐 울리다가 요즘은 몇 분간 지속이 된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다 그 spiritual한 공격을 마쳤고요. 자, 두 번째는 이 귀울음과 관계된 치료 혈자리가 손등에, 사실은 이것이 한의학에서 삼초 경락에 해당하는 그런 그 혈자리인데 바로 눈과 귀에 관계되는 신경이 지나가는 그러한 경락입니다. 예, 거기가 막혀 있었고, 어, 제가 그 삼초 경락의 전체 막힌 것을 특히나 이 부분을 중심으로 치료를 마쳤습니다. 자, 치료하기 전에는 물론 다 막혀 있었고요. 귀하고 연결되는 그러한 경락입니다.
예, 한방에는 경락이라는 그러한 말 들어보셨죠? 음경락, 양경락. 그런데 삼초 경락은 넷째 손가락, ring finger에서 시작해서 쭉 팔꿈치 쪽을 가서 바로 귀를 지나서 눈썹 있는 대로 그렇게 올라가는 경락이라는 것은 귀에 흐르는 통로인데 그것이 다 막혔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귀에서 좀 더 심각하게 그런 귀울음이 들렸는데요. 일단 그것도 치료를 마쳤습니다. 삼초 경락을 막고 있던 그런 이유들을 어, 치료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치료 전에는 다 막혀 있었는데 예, 치료 후에 그 삼초 경락을 다 막힌 부분을 다 뚫어 어, 주었기 때문에 귀에서도 다 귀가 오픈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그 치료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두뇌 쪽에 이러한 또한 여러 그 문제들을 발견을 했습니다. 자, 이 두뇌는 어떻게 돼 있냐면, 자, 그것은 설명의 이제 이 부분인데, 부교감 신경, 어, 부교감 신경은 parasympathetic neuron이라고 나오네요. Parasympathetic neuron, 부교감 신경의 손상이 있었는데, 부교감 신경은 사람이 릴렉스하고 몸과 마음을 편안히 휴식 상태로 돌입하게 하는 그러한 자율신경의 한쪽입니다. 흥분하고 또 전투태세를 갖추고 긴장 상태를 관장하는 것은 교감신경이고, 그 반대로 평안한 그러한 심신의 상태를 주관하는 것은 부교감신경인데, 이분이 속상한 일이 있을 때마다 부교감신경의 뉴런, 신경세포가 손상이 되면서 신경을 중, 중단시킨 것이 나타났습니다. 신경이라는 것은, 신경회로는 한순간도 중단이 되지 않아야 하고, 스물네 시간 우리가 자든지 먹든지 스물네 시간 신경은 늘 연결되어서 잘 회로가 작동이 돼야 되는데, 바로 속상할 때 부교감 신경의 뉴런이, 뉴런, 신경세포가 중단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대뇌 전체의 그 신경세포가 중단이 되면서 all immune cell death. 자, immune cell, immunocyte. 어, 제가 이 immunocyte는 제가 치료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그러한 주파수를 들어있는 그러한 병인데 모든 immune cell이 죽었다 이렇게 나옵니다. Cell death, all immune cell death at pineal gland and second pineal gland and hypothalamus gland 라고 나옵니다. 자, 그래서 pineal gland는 우리가 말하는 송과체라는 대뇌의 대통령격입니다. Second pineal gland는 우리의 호르몬을 어, 생성하면서 또한 우리의 정신세계를 주장하는 그러한 그 대뇌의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hypothalamus라는 것은 우리가 말하는 시상하부가 되겠죠. 자, 이러한 세 두뇌에 무엇이 생겼냐면 pinealoma. Pyeloma라는 것은 pineal gland에 생긴 어, tumor종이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바로 이 pineal gland와 hypothalamus gland와 second pineal gland의 pyeloma라는 어, 신경 종양 종류죠. 그 다음에 pinealocytoma 역시 pineal gland에 주로 생기는 신경 종양이 생겼다 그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역시 또 이분은 그 brain 쪽에 그런 damage를 갖고 계셨고요. 예, 그것을 치료를 다 마쳤습니다. 예, 본인은 이런 거를 모르셨겠지만 저 역시도 몰랐는데 예, 그것이 오늘 바로 이 신경 종양이 있을 때는 우리가 시청각의 작동이 오작동을 일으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했던 그러한 그 다른 이유로 귀울음이 있었지만 대뇌 신경의 종양 종류 때문에 그것이 좀 심각하게 특히나 왼쪽 귀는 시간이 지나면 청각 손실로 이를 수 있을 정도로 손상이 좀 심했습니다. 자, 그래서 예, 전부 다 치료를 마쳤습니다. 이것은 바로 어, 속상할 때 생겼기 때문에 이것을 완치하기 위해서는 속상할 때 생겼던 그런 모든 신경의 손상과 신경 손상으로 의해서 cell death, 세포가 죽어버린 그런 여러 항체, immune cell들을 청소하고 재생시키는 치료를 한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분이 두뇌에 여러 가지 종양들이 다 녹을 것이고 새로운 세포들로 대체될 것입니다.
예, 그래서 귀울음만이 아니라 이러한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분이 다리 부종이 되게 심해서 어, 심하다 그러셨는데 다리 부종을 치료를 하려고 보니까 아, 이렇게 까만 부분이 신장입니다. 그런데 이게 어떻게 나왔냐 하면 독소 가득한 신장으로 인한 다리 부종 중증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아주 오래된 신우신암 이렇게 나왔습니다. 우리가 신우신염이라는 염증에 대한 것은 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또는 어, Chronic Nephrotic Syndrome, 다시 말하면 만성 신부전증이 되겠는데 이분은 부전증을 넘어서 어, 신우신암으로 발전한 경우입니다. 그리고 아주 오래됐다고 나왔고요. 그 이유는, 그 원인이 된 이유는 힘들다. 힘들다고 느낀 그러한 그 신경독 때문에 감성독, neurological poison이 그 원인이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우리가 힘들 때는 두뇌에서 여러 가지 그 호르몬을 <clears throat> excuse me, 발생하는데 그 중에 우리가 엔돌핀은 기쁘고 행복할 때 그 발생이 되는 그런 그 자연적인 아편의 역할을 하는 그런 좋은 그 호르몬이죠. Excuse me. 그런데 <clears throat> 그와는 반대로 힘들거나 그럴 때 또 그런 독소가 흘러나옵니다. 신경. 그래서 신경독이 신장에 굉장히 많이 쌓여있다 이렇게 나왔고요. 가장 위중한 오래된 신우신암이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왜 오늘 이것이 나왔는가 하면 바로 이것이 참 위험한 문제였는데 이것을 치료하기 위해서 우리가 지난 시간, 시간 동안에 위에 겹겹이 쌓여있던 그 위층을 다 청소를 한 거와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것이 가장 중요한 문제였고요. 땅을 깊이 판 후에 나타난 어떻게 보면 그 여러 가지 잡초의 뿌리라고 볼 수가 있겠죠. 우리가 예를 들어서 뜰을 가꿀 때 위에 있었던 부분들부터 차례로 청소를 해서 깊은 부분을 청소하는데 바로 이 부분이 가장 오래된 문제입니다.
그래서 힘들다고 생각할 때 흘러나왔던 그러한 신경독들이 모여서 신우신암인데 어, 한 종류는 아니고요. 여러 가지 다른 종류의 emotional neurocycoma 이렇게 나옵니다. 말 그대로 하면 감성신경독에 의한 그런 암종이다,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다리 쪽으로 계속 부종이 생겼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오래 누적된 모든 신경독을 제거했고 여러 가지 종류의 신경종양을 녹이는 치료를 했고 결과적으로 다리를 막고 있던 모든 경락이 오픈이 되면서 붓기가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네, 결국 우리가 깊은 부분의 문제를 이렇게 발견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점차적으로 신장에 그 오래된 그 신우신암종들이 녹아버리면서 신장이 자신의 기능을 회복하게 되어 있고 그것들로 인했던 다리 부종이 네, 점차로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깊은 문제를 찾고 치료하게 된 것을 축하드리고요. 예, 굉장히 위중했었다 그렇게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또 찾은 게, 자, 이분은 아무런 말씀을 안 하셨는데 오늘 치료를 하다 보니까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또 있다라고 뇌파 판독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본인은 증세를 말씀해 주지 않았지만 뇌를 판독했을 때 심장에 대한 어떤 문제가 밝혀졌습니다. 자, 처음에는 이분의 심장에 구멍이 났다 이렇게 어, 판독이 돼서 깜짝 놀랐습니다. 심장에 무슨 구멍일까 했더니 심장 자체라는 물질적인 어떤 개체가 아니라 심장에 에너지의 구멍이 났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제가 디테일하게 찾았는데 모든 부정적인 옛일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려고 애쓸 때 생긴 공허함이라고 나옵니다. 공허함. 그래서 우리가 심장이 비었다, 뭐, 네, 공허함이라는 것은 심장 에너지의 부재입니다. 감정이 결여되는 것입니다. 사람은 희, 노, 애, 락, 뭐 여러 가지 그런 감정이 있는데, 노나 분을 품을 때는 역시 또 심장과 간의 기가 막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려고 할 때, 기쁨이 동반되지 않을 때 이렇게 공허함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쁨 에너지가 부재했기 때문에 심장 에너지가 공허해졌고요. 그때는 심장 에너지가 이렇게 좌파적으로 점점 공허해지는 현상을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바로 이 문제 때문에 발생한 증세가 늘 피로감을 느끼게 된 원인이다. 그렇게 나옵니다. 또한 갑자기 사망할 수 있는 심장 정지의 병변이 생겼다. 그렇게 나옵니다. 증세는 이분이 말씀을 안 하셨지만 특히 잠을 잘 때 탁 탁 하는 느낌과 동시에 palpitation이라는 것은 우리나라 말로 하면 심장이 두근두근 두근두근 하는 그러한 느낌인데, 그런 느낌이 들면서 호흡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서 숨을 몰아쉬어야 되는 경우가 있었을 것이다. 그렇게 나왔습니다. 또한 그것 때문에 늘 지쳐서 죽을 만큼 힘든 상태로 살게 된 원인이다. 그렇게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그, 그 부정적인 옛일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려고 했을 때 생긴 공허함을 치료를 했습니다. 그러면 심장의 에너지가 다시 잘 뛰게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 까만 부분이 그것입니다. 그리고 심장 정지는 특히나 잘 때 발생하기 때문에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심장이 정지하게 되면 굉장히 위험하죠. 예, 그래서 치료를 잘 마쳤고 이제는 아주 정상적이고 건강한 생명 파동의 방향으로 심장 에너지가 잘 돌고 있습니다. 우파 스피닝을 일으키는 생명 에너지 파장이 회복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주위에 초록색으로 또 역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도는 좌파 스피닝 주파수를 발견을 했습니다. 자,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달 방사선, 뭐 Lunar Radiation Frequency라고 나오네요. Lunar라는 것은 달을 뜻하죠. 달. 거기에서 엄청난 양의 방사능이 방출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해는 멀리서 방사능을 쏘지만 달은 지구에 아주 가까이서 방사능을 쏘기 때문에 달에서 방사능이 심하게 흘러나올 때는 인체에 영향을 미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한 힘 때문에 밀물과 썰물이 발생하는 것인데, 그러한 강력한 그 방사선의 공격을 당해서 심장 정지의 가능성이 점점 더 높아지고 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은 심장 정지의 가능성이 어떤 공허감으로 시작됐는데 그 주변에 달 방사능으로 가득 덮여 있어서 사실은 이 부분이 굉장히 위중한 그런 부분이었고 오늘 치료를 잘 마쳤습니다. 그래서 이 심장 주변에 달 방사선으로 가득 둘러싸여 있던 부분들이 치료 후에는 정상적이고 건강한 생명 주파수의 방향인 시계 방향, 우측 스피닝을 보이는 그런 에너지의 운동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분 치료를 잘 마쳤고요. 예, 점차로 심장의 두근두근도 좋아지실 것이고 이명도 줄어들 것이고 다리 부종도 점점 좋아지실 것입니다. 다음 치료는 예, 십 주 후에 또다시 치료할 사항이 있다라고 본인의 뇌, brain database 또는 뇌파 판독에 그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어, 십 주 동안, 음, 점점 더 많이 편안해지실 것이고요. 제가 치료를 했지만 사실은 이러한 심장 정지 같은 것 때문에 갑자기 사망할 수 있는 것을 막아주시는 존재는 이분을 창조하신 창조주십니다. 그래서 저는 치료를 하지만 인간을 살리시는 분은 이분을 창조하신 원주인이신 창조주.
이십니다. 그래서 어, 이분은 기독교인으로 제가 알고 있고요. 기독교에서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 또 저도 기독교인이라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이 바로 이분의 증세를 알게 하시고 오늘 디테일하게 치료를 잘 마칠 수 있도록 다 도와주신 은혜를 늘 감사하시면서 기쁘게 기쁘게 그렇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